서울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향교가 강서구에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태종 11년에 건립된 양천 향교가 바로 강서구에 있습니다. 조선시대 향교는 선현의 위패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며 유교 교육을 담당했던 중등 교육기관이었습니다. 아쉽게도 그동안은 지역 문화재인 향교를 활용한 체험 교육 프로그램이 지역과 연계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강서구만의 특화된 교육 문화자원에 기반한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강서구청, 마을교육공동체, 문화예술단체, 학교 관계자, 강서교육지원청 등 민관이 힘을 모았습니다. 덕분에 지역 문화자원인 양천 향교를 활용한 유학자의 하루 유괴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게 되었죠. 향교에서는 무엇을 배웠을까요? 대학, 논어, 맹자, 사서오경? 사실 향교에서는 사서오경 외에도 예, 악, 사, 서, 수, 어의 유계를 가르쳤습니다. 예는 예절, 악은 음악, 사는 궁술, 서는 서도, 어는 마술, 수는 수학을 가리키는데요. 이 모든 걸 배울 수 있었던 향교는 그야말로 지덕체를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요람이었던 셈이죠. 초등 고학년과 중학생을 대상으로 한 유학자의 하루 유괴 체험은 유괴 중 서와 수를 직접 체험하고 관련 미래 직업 세계까지 탐험해볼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서는 단순히 글씨나 그림을 그리는 것에서 나아가 한지를 제작하고 한지를 이용해 드림캐쳐를 만들어보는 과정입니다. 수는 조선시대 계산기였던 산가지와 도량형을 이해하고 조선시대 장터에서 물건을 구입해 자신만의 작품을 만들도록 합니다. 선비들의 지혜와 삶을 융복합적으로 체험하고 마을의 향교를 지역의 대표 문화자원으로 활용하는 유학자의 하루 유괴 체험이 내년부터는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해 더 많은 학교와 학생들에게 널리 활용되기를 기대합니다.